다음에 오는 여행객들한테 불이익을 주고, 그게 100에 하나, 1000에 하나, 만에 하나 있는 쌍놈의 새끼들 때문이거든요. 여기 후에에서 2박을 잘 보냈고요. 이제 신투어리스트 버스를 이용해서 오늘 다낭으로 이동을 합니다. 이렇게 가방에 붙이는 택하고 신투어리스트 물을 하나 줬습니다. 다낭으로 가는 버스에 탔습니다. 베트남 여행을 하면서 지금 세 번째 슬리핑 버스고요. 낮에 이동하는 건 처음이에요. 2시간, 2시간 반 정도 가는 짧은 거리니까 다른 특이사항은 없을 것 같습니다. 후다닥 가서 또 발품 팔아서 방부터 체크인을 해야겠죠. 일단은 안전하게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시 15분 버스였는데 조금 늦게 출발해서 여기 지금 40분 좀 넘어서 도착했으니까 그냥 넉넉 잡고 한 2시간 반? 신투어리스트 사무실이 조금 시내에서 떨어져 있어서 조금이에요. 조금 도보로 한 15분? 그래서 지금 시내 쪽으로, 이제 시내라고 하는 게 이제 볼거리들이 있는 쪽이죠. 한시장, 꼰시장 이런 거, 성당 이런 데 있는 데인데, 제가 오늘은 도미토리를 잡을 예정입니다. 도미토리 한 2개 정도 봐놨거든요. 아무래도 여기가 휴양지다 보니까 혼자 묵기는 숙소 가격이 조금 비싼 감도 있고, 그 다음에 제가 지금 오후에 도착이니까 하루를 숙박비로 비싸게 쓰긴 좀 아깝더라고요. 결국은 2박을 하지만 하루 반나절 정도를 빡세게 다낭에 있을 거라 숙박비를 좀 저렴하게 도미토리를 이용해서 묵고 그 다음에 이제 호이안으로 넘어갈 계획입니다. 일단은 받은 호스텔로 이동을 해서 체크인을 하고 짐을 먼저 풀어야겠어요. 이곳이 제가 잡은 숙소 외관이에요. 호스텔. 1층에는 카페가 있고요. 2층에 Seahorse Hostel and Bar. 방을 잡았어요. 방을 잡았는데 오늘은 도미토리예요. 얘기했듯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8인실 혼성 도미토리인데 다른 사람이 얼마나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한 명, 두 명 지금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여기가 이제 제가 2박을 머무를 공간입니다.
한시장 앞에서 현지인들 상대로 하는 재래시장이 좀 크게 열리네요.
Chị mở cái này ra đi chị. Đang vô ngón có đá chùm bịch điện đúng món đó chị. Qua gửi bịch điện đi.
진짜 현지인들을 위한 새벽 시장이에요. 이렇게 오래 늦게까지 하지 않을 것 같고, 뭐 종류는 다양합니다. 과일, 야채, 해산물, 심지어는 꽃도 팔아요. 아침 일찍. 시장 앞쪽 풍경은 이렇고요. 한시장도 열었습니다. 이 새벽에. 사람이 없을 때 한번 새벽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지금이 정확하게 5시 54분입니다. 5시 54분에 한시장의 모습입니다. 이 식당가 쪽에도 좀 이게 준비를 하시고요. 이게 생선, 엄청 신선한 생선을 항상 어느 지역을 가든 특히나 베트남은 보면요, 그 생물들, 신선한 것들 코너가 좀 일찍 문을 엽니다. 여기도 지금 해산물하고 그 다음에 100% 진리, 이 고기칸은 정육 코너는 무조건 새벽같이 일찍 엽니다. 새벽에서 각지에서 생고기들, 막 통고기들을 갖고 와가지고 이렇게 분리하고 하는 작업을 하거든요. 이거는 제가 베트남 전 지역을 북부부터 남부까지 다녀봤을 때 100% 같은 모습이에요. 진리예요. 암만 해도 그날그날 신선한 물건들을 팔고 뭐 마무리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정육 코너가 제일 바쁩니다. 여기 이제 국수 면을 자르시고 계세요. 이 쌀을 넓적하게 만든 다음에 칼국수 면 자르듯이 이렇게 잘라가지고 구워가지고 이제 쌀국수를 파는 겁니다.
<laughs> 짠지들 팝니다. 짠지.
Quay đi, quay rồi mua nghe chưa?
<laughs> 여기 지금 어묵 열심히 만들고 있고. <laughs>
Fish, fish, fish.
Fish? 네, 어묵이 맞습니다. 이제 오후에 되면 여기가 이제 한시장이 관광객들을 위한 그런 시장으로 바뀌는 겁니다. 큰 건물이 뻥 뚫려서 2층으로 돼 있어요. 1층하고 2층. 2층은 이제 옷하고 신발 뭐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고, 1층은 먹거리들, 간식거리, 뭐 그런 식당, 그런 다양한 것들이 자리하고 있네요. 관광객들이 들어차고 있어요. 인산인해입니다. 초한, 초가 이제 시장이란 뜻이고 한 시장이란 얘기죠. 이곳이 이 다낭 여행의 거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아침 7시인데 사람 없을 때 여기서 기념사진 찍고 싶으시면 아침에 일찍 나오십시오. 늦잠 자지 말고 7시에 오시면 아무도 없는 핑크 성당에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면 약간 저기 마카오에 그 저기 성당 있잖아요. 지금 이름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거기 이제 전면만 납작하게 세워져 있고 뒤에 허당인 아무것도 없는, 앞에서 보면 약간 인위적으로 꾸며놓은 그런 눈속임 성당 같은데 뒤쪽으로 보면 이렇게 공간이 크게 있습니다. 주말에 오면은 큰 미사가 열릴 것 같습니다. 안쪽에도 지금 수녀님들이 뭔가를 준비하고 계시고요. 이쪽에 성수가 나오는 그런 데가 있네요. 여기 한글로도 써 있습니다. 마시수 있습니다.
아침으로 분보후에를 먹으러 왔습니다. 현지인들 빼고는 아무도 없네요. <laughs> 진짜 분보후에를 한 그릇 먹고 가야겠습니다. 아침으로 분보후에를 먹으러 왔는데, 핑크성당 옆쪽이에요. 구글맵 치면 나오고 맛집인가 봐요. 현지인들도 많이 오고. 그런데 일단 여긴 야채를 따로 주진 않습니다. 그냥 좀 심플하고 완자하고 두 개, 고기가 좀 들어있어요. 그리고 여긴 선지 이런 게 안 들어있습니다. 면은 후에서 먹은 면이랑 비슷한 면인데 따로 주는 야채가 없으니까 많이 허전합니다. 많이. 미리 결론을 얘기하면 후에가 맛있어요. 후에는 길거리에서 먹은 것도 맛있었어요. 여긴 그냥 쏘쏘합니다. 쏘쏘. 쏘쏘.
이곳은 사랑의 부두라는 데인데요. 큰 저 유람선 같은 게 서 있는데 저게 움직이는 배는 아니고 이제 레스토랑하고 뭐 커피, 카페 이렇게 돼 있는 데죠. 여기가 사랑의 부두에 저 유람선이 서 있으니까 옛날에 그런 외화가 생각납니다. 사랑의 유람선이라는. <laughs> 이 남자 혼자 남사스럽게 뭔 여기서 뭐가 있을까요? 어이? 다들 커플로 와서 사진 찍고 그러는데 후딱 둘러보고 후딱 빠지겠습니다. 자, 여기 끝으로 올수록 이 난간에 자물쇠들이 빼곡해져요. 저 끝까지 빼곡해지는데 이 기둥에도 자물쇠들이 걸려있고, 하지만 이해할 수 없는 게 이겁니다. 여기 이 등에도 걸어놨다는 거, 저 위에도 저 위에도. 뭐겠어요? 어떤 쌍놈 새끼가 이 난간을 밟고 올라가서 이 자물쇠 걸어놓은 거를 밟고 기어 올라가서 저기다 걸어놓은 거 아니겠습니까? 걸다 보니 뭘 잡아야 되니까 저렇게 조명도 땡기다 끊어지고 뭐 그런 거죠. 관광지마다 넘쳐나는 쌍놈 새끼들이 있지요 꼭. 뭐 좀 격하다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 표현이 뭐 저는 뭐 그래도 하겠습니다. 뭐 쌍놈의 새끼들이나 기분이 나쁘겠죠. 일반적인 관광객들이야 뭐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기분 나쁠 이유가 없잖아요. 뭐 보통 대부분의 100에 99명은 안 그러니까. 근데 유독 100에 1명 정도가 쌍놈의 새끼가 있으니까 관광지들이 문제가 생기고 지저분해지고 유적이 파괴되고, 다음번에는 뭔가 제약이 생기고, 그래서 또 다음에 오는 여행객들한테 불이익을 주고, 그게 100에 하나, 1000에 하나, 만에 하나 있는 쌍놈의 새끼들 때문이거든요. 건전한 여행을 하면 좋겠다는 마음에 얘기를 하는 겁니다. 뭐 쌍놈의 새끼가 보이면 뭐라고 좀 하시고요. 이 쌍놈 새끼야 하면서, 그럼 뭐 말은 안 통해도 대충 감은 잡겠죠. 뭐 사랑의 부두에서 쌍놈의 새끼만 남발하다가 갑니다, 저는. Thank you.
<laughs> 지금 꼰시장으로 왔거든요. 확실히 이쪽은 관광객들보단 현지인이 오는 시장 같습니다. 한시장하고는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요. 사람들도 훨씬 많은데 전부 다 현지인들이에요. 제가 찾던 시장이네요. 여포 양념한 게 어떤 건지 계속 궁금했거든요. 그래서 요놈하고 요놈하고 이렇게 두 개 샀습니다. 하프 킬로 해가지고 10만 동 줬어요. 5,000원. 그냥 간식거리로도 먹고 맥주 안주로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상부상조 해야죠. 여기는 현지인들이 찾는 시장이어가지고 그런 거 없어요. 냉장고 바지, 하와이안 셔츠, 다들 현지인들이 직접 입는 그런 류의 옷들이에요. 여기 이제 조금 지나면 이쪽 코너가 아직 한가하잖아요. 여기가 이제 그 옷 덤핑 잔뜩 사놓고 막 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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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막 싸게 주워 사는데요. 지금 벌써 시작이 됐는데 여기는 이제 옷을 깔기 시작하니까 벌써부터 이제 달려드는 사람들이 있죠. 이게 이제 여기 시작되는 겁니다. 막 가져왔죠. 지금 옷들 꺼내고 신발도 꺼내고. 여기서 뭐 잘 건지면 저렴하게 여행 기간에 뭐 쓰고 입고 할 수 있는 거를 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지금 아직 짐을 안 푸른 거고, 얘네들이 지금 전부 다 이 옷하고 뭐 이런 신발, 가방, 주로 옷이에요. 여기 지금 오토바이가 한 대 와가지고 때려 던져놨고, 여기 지금 시클로 할아버지가 실어 와가지고 또 때려 던져놓고, 이제 시작입니다. 시작.
여기가 현지인들이 많이 오는 바베큐 맛집이라고 그래서 찾아왔어요. 혼자지만 한번 먹어보려고. TV에도 나오고 그랬나 본데요. 소고기하고 문어하고 막창하고 일단은 3개를 시켰어요. 개당 한 7만 동 정도니까 21만 동, 10,000원 정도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특별히 나오는 건 없고, 이게 간장, 고추간장, 식초 이런 소스고요. 어느 분이 와사비 소스라고 했는데 와사비 소스는 아니고 매운 고추 이렇게 약간 다진 거 같은 거하고 간장, 식초는 그런 맛이에요. 그 다음에 이거는 국민 소스, 마요네즈하고 칠리, 그 다음에 이제 쌈 싸 먹으라고 이파리를 몇 장 줬네요.
Con nó cười giống Hàn Quốc rồi. Tại vì em vợ phát đi, em đi học đi.
구워서 하나하나 좀 먹어보고 맛은 또 리얼하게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구워서. 일단 문어. 그냥 양념 문어입니다.
그다음에 막창. 일단 양념 이 소스 안 발라서 그냥 다 먹어볼게요. 한번 맛이 어떤지. 막창 괜찮아요. 이질감도 없는 맛이고 식감도 괜찮아요. 맛이 괜찮네요. 맛있어요. 마지막으로 소고기. 야, 소고기인데 양념 돼지갈비 맛이에요. <laughs> 어떤 맛이냐면 그 국수에 들어있는 고기 있죠. 분짜 혹시 드셔보시면 거기 이제 돼지고기 바베큐 구이에서 들어가는 그 고기 맛하고 똑같습니다.
소고기 3 고추.
제가 지금 모기가 발을 엄청 물어가지고 더워도 밤에 다닐 때는 좀 긴 바지 입고 다니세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끊고. 소고기, 문어, 막창 먹었는데 다 합쳐서 21만 9천 동 나왔습니다. 10,000원 정도? 10,500원 정도 나왔네요. 잘 먹었습니다. 잘 먹고 갑니다.